평소 두통이 잦았던 20대 직장인 남성 A씨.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로 인해 두통이 발생한 것 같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와 다른 참을 수 없는 두통과 함께 팔다리에 힘이 풀리는 증상을 겪으면서 급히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A씨는 뇌혈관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상태인 뇌동정맥 기형으로 진단받았습니다.
뇌동정맥 기형은 뇌 발생 과정에서 동맥과 정맥 사이에 정상적으로 발생해야 할 모세혈관이 생기지 않고 뇌 동맥에서 뇌 정맥이 바로 연결돼서 혈관 덩어리를 형성하는 선천적 질환입니다. 정상 뇌 조직에서는 모세혈관이 말초 저항을 증가시키고 혈류 압력을 낮추지만 뇌 동정맥 기형에서는 이러한 구조가 없어서 동맥의 압력이 직접 정맥으로 전달되고 동시에 과도하게 혈류가 증가되어 2차적으로 혈관이 확장되고 또 늘어나면서 구불구불한 모양을 갖게 되어 우회 배출 통로가 생기는데, 이런 상태에서 우회 배출이 잘 되지 않거나 혈관 내 변성이 심해지면은 혈관이 파열되어 뇌출혈이 발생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뇌출혈은 대부분 40대 이후에 발생하므로 뇌출혈 증상을 보이는 10대에서 30대의 뇌출혈 환자의 경우 모야모야병과 함께 뇌동정맥 기형의 가능성을 반드시 염두에 두고 살펴야 합니다. 10대에서 30대에 발생하는 뇌출혈은 고혈압이 원인인 경우는 드물고 대부분 혈관 기형으로 인해 발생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뇌 동정맥 기형은 선천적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대부분 발생 3, 4주 시기에 이루어지는 혈관 형성기의 잘못으로 일어납니다. 신경계 혈관 발생은 1차 혈관망이 모세혈관 망상 형태로 존재하다가 변태 과정 중에서 이런 원시 혈관망이 일부 통로는 융합되고 일부는 없어지고 해서 동맥, 정맥뿐만 아니라 모세혈관 등이 이형성이 되는데, 이 과정 중에 알 수 없는 원인에 의해서 모세혈관이 생기지 않거나 아니면 모세혈관의 증식성 모세혈관 병변 과정을 거치면 뇌혈 동정맥 기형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에 뇌동정맥 기형 환자가 몇 명인지에 대한 공식적인 통계는 없습니다. 하지만 해외 조사에 따르면 인구의 약 0.01%에서 0.1%가 뇌동정맥 기형이므로 국내에는 약 5천 명에서 5만 명의 뇌동정맥 기형 환자가 있을 것으로 학계는 추정하는데요. 무증상 환자를 포함하면 0.61%, 약 30만 명에 이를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뇌 동정맥 기형은 약 반수의 환자에게 뇌출혈을 초래하고요. 또한 파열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뇌 자극 증상에서 발작 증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파열되지 않은 뇌 동정맥 기형이 출혈을 일으킬 확률은 매년 2에서 3% 정도이며, 만약 1차 파열됐다라면 그 1년간의 출혈 확률은 6%가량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매 출혈마다 10에서 15% 정도의 사망 확률과 20에서 30% 정도의 이환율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선천적인 뇌혈관 기형 구조가 점차 발달해 보통 20대 이후 주로 20대에서 40대 젊은 층에서 뇌동정맥 기형이 나타납니다. 뇌동정맥 기형 환자의 2%에서 4%가 뇌출혈이 발생하고 뇌출혈이 발생한 환자의 50%에서 80%는 심각한 합병증을 겪게 되는데요. 특히 발병자의 10명 중 1명은 목숨을 잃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 만큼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뇌 동정맥 기형의 크기, 위치 등에 따라서 증상은 다양하게 나타나서 꼭 이것이 뇌 동정맥 기형의 증상이라 말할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뇌 동정맥 기형은 크게 뇌출혈에 의한 증상, 둘째, 뇌 자극에 의한 간질 발작 증상, 그리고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두통 및 뇌혈류 탈취 현상에 의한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뇌동정맥 기형 진단은 CT, MRI 검사를 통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뇌혈관에 직접적인 문제가 생긴 것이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서는 뇌혈관 조영술이 필요한데요. 뇌혈관 조영술은 뇌동정맥 기형의 크기나 위치뿐만 아니라 혈류의 흐름도 알 수 있기에 매우 중요한 검사입니다. 뇌동정맥 기형의 크기가 작고 모양이 단순할수록 완치 가능성이 큰데요. 반대로 크고 복잡한 기형일수록 완치가 어려워집니다. 치료는 뇌동정맥 기형 환자에 따라 맞춤형 치료가 진행되기 때문에 정형화된 치료법이 없는데요. 증상, 기형의 위치, 크기, 모양, 환자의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 동정맥 기형은 출혈을 방지하고 뇌 동정맥 기형으로 가는 혈류를 없애서 정상 뇌 조직으로 혈류를 보내게 하는 게 치료의 목적이고, 간질 발작에 대해서는 항경련제 투여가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뇌출혈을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수술 방법으로는 크게 미세 수술적 제거, 그리고 혈관 내 색전술, 그리고 방사선 수술을 시행하게 되면 필요에 따라서 서로 보완하거나 아니면 동시에 시행할 수 있으면 이거는 환자의 나이, 임상적 상태, 뇌 동정맥 기형의 크기, 위치, 또 유입동맥이 유출 정맥의 상태 등을 고려해서 치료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수술은 뇌 동정맥 기형을 곧바로 없애기 때문에 즉각적인 효과를 보는 것이 장점이지만 발병 위치에 따라서 수술에 따른 일부 뇌 기능 손상이 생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의 경우 이상혈관을 서서히 줄여나가기 때문에 주변 혈관의 혈류 범람을 초래하지 않지만 병변을 바로 없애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뇌 동정맥 기형의 위치나 크기 등에 따라서 치료 후에 불가피하게 신경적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크기가 큰 동정맥 기형은 완전 제거가 어려울 수 있고 기형 혈관의 갑작스러운 차단으로 인해서 정상 동맥압이 높아져서 발생되는 뇌부종 및 뇌출혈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치가 아주 깊은 심부형과 또 기능성 영역에 위치한 경우에는 수후 예견되는 신경학적 결손 때문에 완전 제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현재까지 뇌동정맥 기형은 선천적으로 발생하는 뇌혈관 질환이기 때문에 예방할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혈압 관리를 통해 고혈압으로 인한 뇌출혈 위험을 줄이고 뇌졸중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조기에 뇌혈관 검사를 시행하는 것이 조기 발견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뇌 동정맥 기형 같은 경우 고혈압이 뇌 동정맥 기형의 출혈 위험을 높인다는 보고가 있으므로 치료받지 않은 뇌 동정맥 기형을 가지고 있는 경우 혈압을 매우 잘 관리해야 되고, 또한 뇌 자극 증상에 의해서 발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는 항경련제 복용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런 필요한 복용약을 끊지 않고 계속적으로 복용해야 될 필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머리카락이 빠지나요?
Yes입니다. 빠질 수 있습니다. 치료 후 시작 후 2, 3주 후부터 치료 부위 두피가 붉어지거나 가려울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피부 변색, 탈모 등이 올 수 있습니다. 치료 중에 빠진 머리카락은 대부분 1에서 3개월 이후부터 다시 회복되지만 치료 범위 및 조사량에 따라서 일부에서는 영구적으로 탈모가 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1cm 미만의 뇌 동정맥 기형은 자연적으로 치유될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No입니다. 꼭 작은 크기의 뇌 동정맥기형이 자연적으로 막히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드물게 뇌 동정맥기형이 스스로 막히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은 출혈과 동반되어 일어나게 됩니다.
출혈이 유출 정맥의 혈전을 유발해서 자연적으로 막히기도 하지만 이 경우 출혈 초기에는 막힌 것처럼 보였던 것이 후에 재관류가 일어날 수 있으므로 추적 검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외에도 동맥에 혈전이 생기거나 아니면 죽상성 변화가 생기거나 아니면 출혈과 주위 부종으로 인해서 기계적 압박으로 인해서 막히는 경우가 있으나 다시 또 재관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추적 검사가 꼭 필요합니다.
뇌 동정맥 기형은 흔히 볼 수 있는 혈관 기형은 아닙니다. 하지만 높은 사망률과 높은 빈도의 신경학적 후유증을 고려해 볼 때 이전에 없던 심한 두통이나 충분한 약물 치료에도 반응이 없는 뇌전증이 있다면 반드시 뇌 동정맥 기형이 있는지 또한 다른 뇌 질환으로 인한 증상이 아닌지 확인해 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뇌 동정맥 기형은 분명 높은 사망률을 가진 무서운 질환이고 때로는 치료가 힘들 수 있는 질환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진단 기술의 발전으로 더 빨리 발견되고 다양한 치료 방법의 개발 등으로 과거와 달리 치료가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의심 증상이 있으면 가까운 신경외과를 방문해서 진찰을 받아보신 것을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